안녕하세요. 현재 Cisco 골드 파트너 회사인 아이티센 그룹 아이티센 CTS라는 회사에서 네트워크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는 이도우라고 합니다. 고객사 네트워크, Legacy망, 데이터 센터의 Cisco 네트워크 장비에 대한 유지보수, 구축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대학에서 Packet Tracer로 네트워크 시뮬레이션과 실습 장비를 활용한 실무 업무를 학습했던 점이 도움되었습니다. 자격증 취득을 위해 대학에서 진행한 특강으로 자격증을 3개 취득하였고, 이를 계기로 2학년 2학기 취업으로 넘어갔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네트워크, 인프라 등에 대한 기술은 IT의 모든 분야에서 기본이 되는 기술입니다. 그렇기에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은 무궁무진합니다. 내 미래를 설계할 수 있게 된 기회의 장입니다.